안녕하세요. 오늘은 놀이터에서 찍을 거예요. 아! 잠깐만, 내 머리. 야, 너, 야, 잠깐만, 너가 좀 들고 있어봐. 나 머리 찢어졌어. <laughs> 야, 씨.
야, 여기서 내기로 했잖아.
어, 여기, 여기 놀이터. 야! 아, 깜짝 놀랐어. 나는 너가 더 깜짝 놀랐어.
나는 멍멍이 뭐. 자, 우리가 도착했어요.
일단, 미끄럼틀부터 탈게요.
야, 왜 나는 안 나와?
빨리 와. 자.
어, 우리 여기로 올라가자. 너가.
아빠는, 아빠가 이거 기다리는 동안. 야, 우리 같이 내려가. 아니야, 아니야. 차라리 나 먼저 내려가고 카메라 만지지 마.
어, 다리밖에 안 보였어.
아니야, 잘 보여.
우리가 이번엔
그네!
그네를 타보도록 할 거예요.
흐흐.
이번엔 내가 들래. 야, 근데 너무 먼 거 같은데?
그럼 우리가 더 높이 날아가면 좋겠다.
일어서서 탈 거야. 일어서서 타는 게 더 빨라.
나는, 나는 대각선으로 가는데?
안녕!
발차기 하자! 발차기! 어이!
아, 뭐야!
이제 방방이를. 방방이. 그러니까 발로, 발만 보이게.
야, 우리 발차기 하자. 하나, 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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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가 이번에는 저기, 저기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야, 잠깐만.
너가 나 찍어.
그, 이번에는, 음, 한번, 한번 이 미끄럼틀 타볼게요.
저기로 올라가 보자. 저기로 올라가. 여기로 올라가.
자.
야, 설아야, 우리 같이 가자. 여기에서 보자. 설아야! 야, 너. 너다. 너다.
야, 너 카메라 대지 마.
여기 소연이가 오고 있어요.
야! 여기도 발자국 있네.
여기 물이 있어서 여기 못 갈 것 같고.
여기서 한번, 어이!
일단은 시설을 타보도록 할게요.
그래요? 씻어, 씻어.
이번엔 내가 들고 찍을래.
어?
내가 들고 찍고 싶어.
아!
내가 들고 찍을래. 자, 소연씨 앉으세요. 네, 이렇게.
씻어!
우리만
씻어!
아, 시소! 우리가 이번에는 엉덩이가 너무 아파서 여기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니, 저기 지붕 보이죠?
저기요.
지붕으로 갈게요. 지붕으로 가보자. 지붕. 또 뭐 하는데?
이 집은? 그러면 우리 몸 나오게.
말 못하는 유튜브 찍고 있어. 뭐? 신나! 소리가 너무 소리가 너무 나서 안 타도록 할게요.
소리가 너무 커서 안 탈게요.
자, 저기 운동기구로 안. 아, 우리 이걸 타볼까?
네. 엉덩이로 하나 가볼게요.
자, 이거
자.
해보겠습니다. 추워요. 아, 잠깐만, 촬영하는 내가 힘든데? 아, 무서워. 자, 소연이의 모습! 우와! 하나 성공했어요! 우와! 끝까지 올 수 있을까? 아, 야, 나 무서워서 나 못해. 뛰어내리실 건가요? 나무까지 갔네요. <laughs> 헐렁헐렁해요. 네, 뛰어! 네! 뛰어! 지금까지 소연이의 모습이었습니다.
아, 야, 잠깐만, 바람 너무 많이 부는데? 잠바! 야, 빨리 와, 잠바!
나도 보여야지. 내가 들고.
잠바! 야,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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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이 바람 뭐야?
야, 이제 바람이 뭐야?
바람이 너무 불어요!
유튜브를 안 보시겠지만 옷이 할랑말랑해요.
야, 저기에서 뱉으면 죽어요!
네, 그래. 어, 어, 잠깐만.
남바가 날라가.
저, 저 살려주세요! 어, 어, 안 되겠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야.
아,
아니에요. 더 하도록 할게요.
그럼 따라오세요. 그러면, 우리 좀, 우리 좀, 뭐, 뭐든 좀 하자요. 자?
자, 지금 돌아가서 뭘 먹도록 할게요.
네?
돌아가서 뭘 먹도록 할게요. 추워요.
아, 잠깐만.
촬영! 촬영 내가 찍어.
아!
아, 빼.
아, 진짜.
손 빼. 손 빼. 친구는 싸움이 많다.
<laughs> 야. 그러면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아니고, 자, 여기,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설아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누우고, 일단 딱 누워. 자, 어,
제가 여기 처음 와봤어요.
여기에서 딱 올려!
아, 이거.
자, 시작. 요거를 여기로 이렇게 딱, 딱 잡아.
여기 이렇게?
어. 어. 이게 엉덩이 되는 건데요. 잘 못하시나봐요. 제가 해볼게요. 찍어주세요. 자, 이게 보면 딱 여기가 딱, 아니, 여기에다가 딱 어, 엉덩이를 딱 놓고 이렇게 누워서 이거를 딱 잡고 이렇게, 아, 무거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제 집에 가도록 할게요. 안녕.
몇 분 찍었어?